상대적으로 보세요. 다른 분들이랑. 저는 상대적 안돈무새예요. 상대적 안돈무새.
자존심 잠깐이다.
난 잔악해. 나는 돈미새다!
전기소재 삼천 구속 안 하면 야려 홀다.
나는 돈미새다! 나는 돈미새다.
땅 루밍이한테 다 줍니다.
작은 수당이 천 원입니까? 천 놓고 천 놓고 어떻게 하면 트수들이 도네를 더 많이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하루 종일 씻을 때도 계속 아 어떻게 하면 트수들이 도네를 더 많이 줄까? 방송 키기 전에도 롤 하면서 어떻게 하면 트수님들이 도네를 더 많이 해줄까?
짤랑거릴 때마다 그 벅차오르는 마음을 뭐라고 설명할 수 없죠. 얼마나 행복했는데.
님들 뭐 집 하나씩 저한테 주시는 게 어려워요?
열다섯 개 동, 구백구십 가구로 이뤄졌다.
돈 좀 있냐? 돈이 있으면 도네를 해 인마. 친구비가 최고야.
난 왕이 되고 싶었다.
아 이게 수금 타임이야? 우리 루부모님들도 돈 많이 벌어오세요.